이번 시간에는 성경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가라는 어, 이 문제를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그 구약 시대에 그 랍비들이 어, 그 랍비들의 그 모임인 그 얌니아 공회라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어, 구약 서른아홉 권을 어, 확정을 했고요. 그리고 음, 비씨 삼 세기경에 그리스어로 어, 칠십 인역이라는 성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 어, 유태인들이 또 세계로 흩어짐으로 인해서 자국어를 잃어버림으로 인해서 그리스어나 아람어로도 어, 번역을 하고 그렇게 되었었지요. 그런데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것은 칠십 인역 성경을 어, 보통 사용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그리고 어, 그 성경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냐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되는데, 성경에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성경은 사람의 어떤 생각이라든가 사람의 지식으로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람에게 감동을 불어일으켜서 그 감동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그 사람이 쓴 그 책을 어, 성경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의 그 감동을 사람에게 준 거고, 사람이 그 감동을 받아서 그대로 옮겨 적은 것을 성경이라 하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이 쓰신 글이다라고 어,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려면은 이 성경을 어, 원칙으로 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지, 성경 이외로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어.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성경을 상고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이렇게 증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하나님이 직접 어, 구약의 십계명을 적듯이 하나님의 빛이 나타나서 그렇게 나타나서 그렇게 적지 않는 이상 음, 증명할 방법은 없고요. 단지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라는 것만 어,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문제는 그렇습니다. 이 성경이 하나님의 직접 쓰신 글, 글이라는 것을 알려면은 구원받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것을 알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직접 쓴 것도 아니고 사람이 옮겨 적은 건데 그 사람이 자기 생각을 적은 것이 아닐까? 또 하나님의 감동을 그대로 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또 증명할 수 있느냐? 이렇게 계속 따져 들어가 버리면은 어, 답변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것을 답변하는 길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 한 가지가 뭐냐면은 그 질문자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확실히 백 퍼센트 인정하기 하기 위해서는 구원을 받으면은 백 퍼센트 인정을 하게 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구원을 받지 않으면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이 인정이 안 가요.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깨어났다 할지라도 인정이 안 갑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했을 때, 아, 나는 믿습니다 하면은 그것은 거짓입니다. 그것은 잘못입니다. 성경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려면 구원을 받아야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구원을 받으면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내 양심이, 내 마음이 그렇게 믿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져요. 믿으라 해서 믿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그 문제가 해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뭐냐 하면은 내가 구원을 받아야, 받아야만이 해결이 될 문제지, 구원을 안 받으면은 절대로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어, 하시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하나님에게 가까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한 거고, 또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인정이 안 되더라도 일단 어, 인정을 하려고 마음을 일단 먹어야 되고, 그렇게 하다가 성경 이야기를 들어야 되고, 성경 이야기 듣다가 보면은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 이야기 듣다가 보면은 구원을 받으면은 그때서는 누가 말을 안 해도 자신이 알게 됩니다. 아, 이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그래서 구원을 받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은 신앙생활을 하는, 하면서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고 삼 년이 되고 계속 횟수를 거듭하면 할수록 정말로 이거 하나님이 아니면은 이 성경을 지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절절히 느끼게 됩니다. 그때라야 비로소 하나님이 이 성경을 썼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믿어지질 않고 믿을 수도 없고 인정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구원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